접속사 as예요. 일단 접속사 as는 의미를 구별하는 문제로 문제가 출제가 될 거예요. 왜냐면 접속사 as가 한 가지 뜻이 아니라 총 다섯 가지인데 아마도 중학교 과정에서는 네 가지 정도의 뜻을 다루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접속사 as를 갖다가 알아보셔야 되는 게 접속사는 뒤에 주어 동사 나오기로 했었죠. 그래서 주어 동사가 따라 나오는 접속사 as를 요번에 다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근데 사실 as는 전치사로 쓰일 때가 있기 때문에 전치사인지 접속사인지 이걸 먼저 첫 번째로 구별을 해주셔야 돼요. 그럼 전치사 as는 무슨 뜻이 있냐면 총 두 가지 뜻으로 구별을 할 건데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뭐뭐로서, 이거 그냥 뭐뭐로라고 해석을 해도 되겠죠. 이거 이제 자격을 나타낸다고 하고, 두 번째가 무엇 무엇처럼, 얘는 비슷한 거 나타낼 때. 그래서 이 둘의 차이가 뭐 she wears, 그녀는 옷을 입는데 이렇게 말고 she behavior 이걸로 쓸게요. 그녀는 behave, 행동을 하는데 선생님으로서 뭔가 모범적으로 행동을 한다. As a teacher 이런 식의 문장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럼 이때는 선생님으로서 올바르게 뭐 행동을 한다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뭐뭐로서라는 뜻이 될 거고, 그럼 실제로 얘는 선생님인 건데, 실제로는 선생님인 건데 만약에 she wears as a student 이런 식의 문장이 있다고 치면 선생님이지만 학생처럼 옷을 입어요. 실제로는 선생님인데 마치 학생인 것처럼 이런 식의 표현일 때는 뭐뭐처럼 정도로 구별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제 우리가 진짜로 외워야 되는 접속사 as를 볼 건데요. 여기 나온 순서대로 일단 해볼게요. 저는 항상 시간, 이유 이게 가장 많이 쓰이기 때문에 얘네를 첫 번째로 잡을 건데 시간을 나타내는 접속사는 원래 있죠. 무엇 무엇 할 때, 무엇 무엇 하는 동안, 그리고 as만 가진 뜻을 굳이 쓰자면 무엇 무엇 하면서. 얘가 이제 as가 가진 뜻. 그래서 결국에는 as는 앞문장과 뒷문장, 그러니까 부사절과 주절이 동시에 일어날 때 그걸 뜻하기 때문에 하는 동안, 할 때, 하면서 사실은 세 가지가 다 똑같은 뜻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넘버링한 기준으로 같은 뜻을 범주화 시켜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정말 해석으로 푸셔야 되기 때문에 정확한 해석을 해 주셔야 될 거예요. 그래서 시간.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유. 이제 이유를 나타내는 접속사 총 세 가지 중에 as가 있었고 because나 since 이거랑 항상 바꿔 쓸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를 요 방식으로 볼 건데 양태라는 말은 모르셔도 괜찮아요. 이게 이제 뭐뭐 하듯이, 무엇 무엇 하는 대로, 무엇 무엇 하는 것처럼. 저는 얘를 갖다가 대표 뜻으로 외워놓는데 일단 뭐뭐 하는 것처럼이라는 해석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해석을 해 봐주셔야 돼요. 사실 하듯이, 하는 대로, 하는 것처럼, 하다시피 다 똑같은 뜻인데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 이것마저 구별하신다 하면 구별을 해 주셔야 되고 보통은 같은 의미로 보는 게 맞아요. 그리고 가장 많이 나오는 예문 중에 하나가 do 행동해라 as do in Rome. 로마에서는 as Romans do 요런 속담이 있는데 얘가 이제 로마가 되고 얘가 로마인들이 될 거예요. 로마인들이 하다라는 주어 동사 앞에 as라는 접속사가 붙어 있죠. 그래서 로마인들이 하는 것처럼 하는 대로 행동해라 요런 의미가 돼서 로마에서는 로마법을 따라라 라는 속담이 예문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얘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비례라고 나와 있는데 저는 얘를 변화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뭔가 문장이 변화하는 내용을 나타내고 있을 때는 이걸 뭐뭐 할수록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는 게 어색하지 않겠죠. 뭐뭐 함에 따라가 뭐뭐 할수록이랑 똑같고요. 그래서 이때는 특히 문장 뒤에 비교급이나 변화를 나타내는 동사인 become 또는 change 또는 grow 요런 애들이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뭐뭐 함에 따라라고 해석이 될 거고 여기서는 요런 거 older 같은 그 비교급이랑 같이 많이 나오게 되겠죠. grow나 change. 그래서 사실 해석은 자연스러운 해석을 좀 스스로 찾아주셔야 되기 때문에 뒤에 워크북 부분에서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시는 게 관건이 될 거고요. 마지막에 있는 뜻이 이 5번 양보의 의미인데 우리 양보는 앞에서 although 요 접속사의 의미로 외워놨었죠. 얘는 알아보기가 쉬워요. 일단 알아보기가 쉽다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접속사 as인데 분명히 접속사 as인 건 맞는데 앞에 뭔가 단어가 하나 딸랑 나와 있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럼 얘는 무조건 although의 의미가 되고 이 앞에 나온 애는 사실 이 동사 뒤에 있던 문장 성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보통 형용사 아니면 부사가 앞에 튀어나와 있을 건데 요거는 중학교 과정에서 아마도 다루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네 가지 뜻을 갖다가 중점적으로 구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죠?